지금부터
호주이브가 또 있잖아요. 최초 공개.
그쵸.
네, 날 쏘고 가라 무대가 있는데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굉장히 밖에 열기가 뜨겁다고 해요.
그래요?
네.
원래 여름이니까 날씨가 좀 덥기는 하죠.
그쵸. 근데 오늘 특히나 더 뜨겁다고 합니다. 우리 캐럿들의 성원에 힘입어.
좋네요.
네.
얘가 계속 하이파이브를 치고 싶어 하더라고요.
아, 네네.
제가 리허설 때는 한 번도 안 쳐줬는데 본 공연 때는 그냥 쳐주기로 했어요.
네. 하이파이브 기대해 주세요.
자, 우리 팀은 날 쏘고 가라 팀이 최전방이다. 알겠나?
알겠습니다.
우지 호시.
아야, 호시 요지 컴배 들어봐 나 들어왔어 온 사람 right now. Seven. 아야, 호시 요지 컴배 들어봐 나 안 들어봤다 유다야. 이야이야.
아, 저러면 안 되는데요.
잠깐만, 그것만 계속. 그것만 계속해도 웃기겠다. 그건 책 해설이야.
저러면 안 되는데요.
이것도 음감이 좀
그만 치고 뭐 하는 거야?
아, 개인적으로 호랑이 발톱이 좀.
호랑이 맨 처음에 맨 처음에.
그건 안무가 아닌 것 같은데.
진짜 호랑이 발톱 순하게 생겼네요.
<laughs>
진짜 깨끗하고.
진짜 동글동글. 와, 동글동글하네요.
와, 선이 진짜 너무 착해.
호랑이 발톱. 나 호시 형 손 좋아하거든.
어,
되게 쫀득쫀득하고
쫀득쫀득.
여기도 여기도 식단 해야겠다.
여기도 식단.
야, 이것도 식단 좀 해야겠다. 야.
프로틴으로 단백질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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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
여기 식단 어떻게 해요?
이건 나도 잘 모르겠다.
형은 지금 포옹이 굉장히 아까 너무 좋았다고.
네.
어제
차에서도 들었어요.
아 진짜 포옹 좋아요.
포옹 듣고 기분이 어땠다고?
포옹 너무 약간 들으면서 너무 외로운 것 같아요.
음.
약간 그 감성 느낀 것 같아요.
그치, 그치. 또 이제 위로가
요즘 약간 요즘 멤버들이 위로가 많이 필요한가 봐요. 다들 포옹이 좋다고 하네요.
아니 그 가사가 진짜,
음.
가사가
진짜 위로가 되는 것 같아요. 네.
우지 형을 위로하긴 하는 차원에서 포옹 한번 해줄까요?
좋아요.
아... 레슬링 아닙니다. 네.
레슬링 아닙니다.
모든 곡들의 가사 중에서 가장 좀 와닿는 가사.
아, 난 거기.
어디요?
네가 올 수 있는 곳, 내가 올 수 있는
그 수, 순서를 계속 왜 그렇게 계속 틀리는 거예요?
네가 울 수 있는 곳,
가사지를 좀 더 보고 오세요.
네가 울 수 있는 곳, 내가 아, 네가 울 수 있는 곳.
네.
둘 다 니예요.
응, 둘 다 니예요.
그리고 마지막도 다르잖아요.
네.
네가 울 수 있는 곳, 나도,
나도 울 수 있는
나도 울 수 있는 곳.
그러니까 가사지 숙지를 좀 더 해주시고 그 얘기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
맞아.
니울 니 니.
어제 Back hug 하면 저렇게 된가?
포옹이란, 포옹이란 노래를 만든 작곡가 이지우 씨입니다. 포옹이란 노래를 만든.
뭐라 그래? 어이구. 지금 형도 먹으면서 후회될 거야.
그러니까. 너는 후회하지.
그래도 내가 좀 도움을 줬어. 클래식 들어갔네.
그러니까 왜 그랬어?
어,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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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그냥 안타깝다.
이 미끄러지지 않나요?
나만의 싸움. 왜, 왜, 왜 싸운 거야?
그 자기 만족? 너 운동하는 이유 뭐야?
건강.
아니, 자기 만족도 있지.
건강.
몽신아.
너 건강하려고 햄버거 먹냐?
밥 먹는데 먹고 싶은 거 있어. 못 먹어. 그럼 스트레스 받지?
근데 감량하면 좋잖아.
음, 스트레스 받잖아.
몸이 부풀어지잖아.
그래도 이게 한 입에 들어가나?
들어가긴 했지.
야, 형이 심지어 입이 작잖아.
감사합니다.